조그만한데. 이게 우리 여기 지나쳤던 그
어, 맞아, 거기야. 말을 알아들은 것 같아. 그지? 한국말을 좀 알아듣나 봐. 그지? 저쪽으로 가보자.
수드. 이쪽에도 옷가게가 꽤 있네.
저쪽에 또 있어. 여긴 뽀요, 뽀요.
밤에 오니까 좋네, 화려하고.
그러네. 그지?
응.
거기 또 생각난다. 그지? 세비에. 세비야 생각난다.
세비야.
오늘은 별로 안 추워서 좋네. 그지?
덜 추워진 것 같아. 처음에 나왔을 땐 조금 추웠는데 적응했나 봐.
그러게. 어, 바람이 안 불고,
아, 여기는 바람이 안 부네, 진짜.
어, 바람이 안 불고, 우리가 적응한 것 같아. 따뜻하게 지나갔다. 여기도 옷가게, 저기도 옷가게야. 가보지 뭐, 여기부터 가볼까? 처음 보는 거야, 이렇게.
뭐 나라별로 다 브랜드는 있으니까 뭐.
어. 마지막 가 실망이네. 여기 있어야지. 가격대는 참 좋은데, 그지?
응.
볼 게 없네, 저쪽은? 저쪽으로 갈까?
여기가 조금 가격이 저렴한 골목인 것 같아.
그런 게 음식 그지?
응, 옷을 보니까.
맞아, 그지?
저쪽 골목인가 보다.
어, 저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그래. 롱샹.
가죽이 중요해.
나 여보야 생일 선물로 신발 하나 사줄까? 그지?
내 생일 선물로?
어.
<laughs>
100만 원 넘는 걸로. 하나 사줄까?
100만 원 넘는 거?
어. 이런?
100만 원 넘는 거 너무 비싸.
100만 원 다 넘어가. 여보야 신발 브랜드 유명해서 100만 원 넘어가.
예쁜 게 있어. 이건 뭐야?
그냥 뭐 클래식한 거 그런 거지 뭐.
맨날 똑같은 재미없잖아.
근데 얘네들이 디자인을
안 바꾸지, 그지?
별로 크게 바꾸질 않더라고.
그러니까?
여기가 아닌가? 내가 신고 있는 신발이 벌써 10년 가까이 된다는 거를 상상도 못 하겠지?
어.
<laughs>
<laughs> 설마 못하지. 한 뭐 2, 3년 오빠가 그렇게 잘 안 해, 길을?
아니, 생긴 게 금방 지나친 길이니까. 응. 거기 세비야, 거기는 밤에 도로가 골목골목이 되게 좁잖아.
맞아. 사람으로 꽉 차.
다닥다닥 붙어 있는 데다가 그 좁은 데서 또 다들 밖에 앉아가지고 막 뭐 먹고.
<laughs> 맞아. 그럴까?
응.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 골목 사이에서 온기가 있어.
어, 있어.
하나도 안 춥고.
있어. 여기도 오늘은 별로 안 춥네.
그러네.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가 봐.
그런가 봐. 여기,
여기는 처음 보는데, 여기는?
피자 가게.
와, 여기는 테이블이 왜 이렇게 많어? 이렇게나 많은 사람이 온단 말이야?
여름에는 이렇게 안 나오지 뭐.
아, 맞아. 여름에는 손님 진짜 많지.
어. 자리가 없으니까 앉겠지 뭐. 피자 가게야, 라피자야.
여기가 이렇게 맛있나?
여기?
응.
여기 4.3이래.
그래?
나름 맛있나 봐.
이태리 전통 피자인가 보다.
내가 불러서 뭐 아무것도 못하겠네. 여기 재밌다. 들어가 볼까? 참고로 호텔 조그마한 가게들이 재밌는 것 같아. 뭔가 독일 크리스마스 마켓 이러나. 이렇게 하면 따뜻하겠다. 이렇게 밖에다가 이렇게, 그지?
응. 식당 안이 좁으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좋지 뭐.
어. 그러게.
따뜻하게.
잘 해놨네.
여기 괜찮네. 재밌고. 가게도 있네.
발렌티노. 이거 되게 저렴하네.
신발이?
어.
그렇게 생겼는데?
그러네.
응.
그지?
옛날에 우리 리스본 갔을 때 많이 봤던 그런 가죽?
어. 맞아. 그지? 싼 가죽. 그래도 비싼 옷도 있다.
아, 여기가 아울렛이래.
아.
그래서 저렴한 건가 봐.
내리갈수록 불어가 들려.
응.
<laughs> 남자들의 그 총총 발음이 다 들려. <laughs> 그지?
응.
웃기지?
어, 여기는 화려하고 좋네.
그러네.
응.
그지?
여기 식당도 화려하다.
어.
사람들이 밤에 밖에 앉아 있는 걸 좋아해서 그런가 봐.
우리가 저녁을 안 먹으니까.
여긴 또 춥지가 않아서 그런가 봐.
좋다. 그지?
응.
나름 재미가 있네.
응.
Oyster를 꽤 많이 먹나 봐.
그 레스토랑도 oyster가 있더라고.
있었어, 맞아.
응. Oyster 바. 이제 화려한 식당 거리가 끝났다.